오늘은 욥기서 19장 말씀 통해서 하나님을 소망하라 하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욥은 세 친구들과의 오랜 논쟁을 통해서 그것이 무의미함을 깨달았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논쟁이라고 하는 것은 무의미한 것이죠. 우리가 옳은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논쟁을 하지만 논쟁에서 이긴들 그것이 무슨 내게 유익이 되겠습니까? 논쟁에서 우리가 이기고 나서 마음이 씁쓸했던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논쟁을 하다 보면은 오히려 문제의 본질보다는요, 감정의 문제가 우선해서 상호 비방하고 또 정죄하는 또 하나의 우를 범하게 됩니다. 욥은 그래서 이제 아내 친구에게 버림당하고 또 조롱당하고 무시당하는 자신의 참담한 상황을 사람들과 서로 논쟁하면서 자신의 상황을 변론하기를 이제 그칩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가지고 드디어 이제 하나님께 찾아가서 하나님께 아뢰게 됩니다. 여러분, 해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은요, 속성상 다 변하는 것들입니다. 이전에 욥이 부유하던 시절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욥의 주변에 몰려들어서 욥을 부러워하고 또 욥을 칭찬하고 욥을 즐겁게 해주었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모든 것들은 다 이제 떠나가고 없어졌어요. 욥이 재산도 명예도 사라지고 또 아내와 친구들도 또 다 변하게 됐고요. 욥의 곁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욥은 다시 이제 거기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욥의 위대한 점이 여기에 있어요. 욥은 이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완전히 주저앉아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다시 일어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일어서서 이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사람들에게 위로받기를 원했고 사람들에게 어떤 도움이라도 좀 받기를 원해서 그들과 서로 논쟁도 하고 탄식도 하고 그랬지만 이게 다 소용이 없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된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요, 정말 우리들이 성경에 말씀하는 대로 도울 힘이 없는 그러한 귀인들, 방백들 의지하지 말라. 이렇게 계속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에게 위로받으려고 하고 어떤 사람에게 도움받으려고 하지만 내게 오는 것은요, 많은 실망뿐입니다. 우리가 이제 살면서 그런 것들을 많이 또 깨닫고 겪지 않습니까? 인간은 도울 힘이 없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항상 자기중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어떤 아픔과 슬픔을 이렇게 내일처럼 돌볼 그런 여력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애초에 사람에게 가서 위로받고 도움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로 찾아가야 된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겪을 때, 고난을 겪을 때 사람을 찾지 말고 하나님께로 찾아가야 된다. 근데 우리가 이거 자꾸 놓치고 있지 않습니까? 제일 먼저 우리들에게 떠오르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로 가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발걸음을 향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40장 27절에 31절 보면요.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넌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다 아시는 하나님께 찾아가서 하나님께 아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찾아가서 우리의 이 답답한 심정, 또 우리들의 사람들에게 또 섭섭한 것, 쓸쓸했던 것, 슬픈 것 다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그 문제를 받으시고 하나하나 매듭을 푸시고 걸림돌을 제거하시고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실 욥의 본질적인 고통은요, 육신의 질병이라든지 또 뭐 친구, 친척들의 비난이 아니었어요. 자신의 억울함을 부르짖고 간구할지라도 아무런 응답이 없는 하나님의 침묵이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사람들에게 위로받지 못해도 하나님께 가면 하나님이 즉각 즉각 우리들에게 어떤 응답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걱정할 일이 없죠. 그런데 우리가 사람들에게 아무런 위로와 힘도 얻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 앞에 문제를 내놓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아무런 응답이 없을 때, 하나님의 침묵이 계속될 때 이거같이 힘든 게 없습니다. 어제도 기도했고 10일 전에도 기도했고 한 달 전에도 기도했고 1년 전에도 기도했는데 내 앞길의 인생의 문제들은 걸림돌은 계속 있고요. 우리들 앞에 바위 같은 그런 것들이 다 버티고 계속 있을 때 우리들이 굉장히 너무 힘들고 그래서 때로 하나님 앞에 막 탄식하고 하나님 원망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쩌면 하나님마저도 자신을 버렸을지 모른다는 그러한 정말 두려움이 뼛속 깊이 고통의 가시가 되기도 합니다. 자, 오늘 여기 7절의 욥도 그런 고백을 하고 있어요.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에서 이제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주저앉고, 그리고 이제 인생을 낙담하고 그렇게 이제 살아가는데, 욥은 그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욥은 여기에서 다시 또 일어섰다는 거예요. 제가 목회하면서 참 많은 분들을 이렇게 고난을 겪는 많은 분들을 보는데, 그 고난 속에서 무너진 사람도 물론 있습니다만 많은 사람들이 다시 일어섭니다. 이게 믿음의 위대함이고요, 신앙의 위대함입니다. 다 거기서 일어서서 심지어 자식이 죽는 그 엄청난 고난을 겪으면서도 거기서 다시 일어서더라. 하나님을 붙들고 이제 천국의 소망을 분명히 가지고 일어서더라는 것이죠. 오늘 욥도 이런 엄청난 욥과 같이 이런 고난을 겪는 사람이 세상에 우리 얼마나 되겠어요? 우리에게 고난이 온다 한들 욥과 같은 고난이 오겠습니까? 뭐 있던 재산이 다 날라갔죠. 또 자식들도 다 죽었지 않습니까? 설상가상으로 자기 몸에 병까지 들었던 이런 상황. 근데 욥은 여기서 다시 일어섭니다. 물론 이제 이 과정 속에서 사람들에게 논쟁도 하고 위로도 받고 힘을 얻으려고도 하고 때로 탄식도 해요. 뭐 인간이니까 왜 안 그렇겠습니까? 때로 왜 하나님 원망하는 마음이 안 들겠어요? 이보다도 훨씬 더 가벼운 인생의 짐이 있어도 때로 하나님 원망하는 게 우리 아닙니까? 근데 욥은 왜 안 그렇겠어요? 욥도 그 절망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 원망도 하고 탄식도 합니다만, 그러나 거기서 다시 일어서더라는 것이죠. 그것은 뭐냐면은 여기 보면요, 욥에게 대속자의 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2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여기서 대속자라고 하는 원래의 의미는 뭐냐면 자신의 짐을 대신 져주는 일가 친척, 이런 사람을 의미하는 거예요. 대속자라는 것이. 그러니까 여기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대속자는 바로 성령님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령님. 그 성령님이 내 짐을 대신 져주시지 않습니까? 성령님은 우리의 짐을 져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성령님께서 이제 우리 예수님 대신해서 오시지 않았어요. 근데 그분은 우리의 무거운 인생의 무거운 짐을 대신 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보혜사 성령님입니다. 보혜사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 돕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돕는 분. 보혜사가. 그러니까 보혜사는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 옛날에 군대 가면은 이렇게 뭐죠? 그 커다란 통나무 이렇게 지고 훈련소에서 막 일어섰다 앉았다 일어섰다 앉았다 이제 그런 거 했지 않습니까? 요즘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희 옛날에 훈련소에서 일어섰다 앉았다 일어섰다 훈련하는 건데 그 통나무를 이렇게 치고 가는데 누가 지고 가는데 성령님이 야, 너 통나무 내려놔. 내가 지고 갈게. 그러고서는 통나무를 이렇게 지고 가시는 것이 아니고 이 보혜사 성령, 보혜사라는 뜻은 뭐냐면 우리 인간이 그 무거운 통나무와 같은 인생의 짐을 지고 그냥 쓰러지고 또 넘어지고 그러면서 그 짐을 이렇게 지고 갈 때 옆에서 이렇게 같이 들어주시는, 통나무를 들어주시는 분. 그래서 이렇게 들어주는, 누가 들어주면 거뜬하지 않습니까? 그거 힘겹게 여기 다 까지고 그냥 그걸 드는데 누가 힘 있는 그러한 청년이 그를 옆에서 키가 큰 청년이 번쩍번쩍 들어주면 키가 작은 사람들은 그 속에서 별로 힘 안 들이고 그걸 드는 척 하더라고 보니까요. 그러니까 바로 이제 이런 것입니다. 보혜사, 보혜사. 보혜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돕는 분이시다. 우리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허덕거리며 갈 때에 우리의 이 연약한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워주시고 우리의 무거운 짐을 져주시는 분, 바로 이분이 보혜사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님을 굳게 믿고 여러분들 다시 그 고난의 현장에서 일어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지금 욥에게 있어서 무거운 짐은 무엇입니까? 고난이고 억울함이죠. 자신의 억울함을 신원해주고 변호해줄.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고난을 겪을 일을 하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서 좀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친구들은 계속해서 욥을 정죄하고 비난하기만 하니까 그런 것이 너무너무 답답했던 것입니다. 근데 욥은 이것을 믿었어요. 욥은 이 같은 대속자가 반드시 살아계셔서 후일에 자신의 그 억울함을 변호해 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자, 25절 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그러니까 그 대속자, 나의 억울함을 풀어줄 그분이 다시 땅에 서서 나의 모든 일들을 다 선악간에 이제 구분해서 판단해 주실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장차 의인의 억울함을 실현해주고 악인의 궤휼을 공의대로 심판하실 구속자가 없다면요, 이 세상은 얼마나 모순투성이겠습니까? 누가 선을 행하고 살겠어요? 그러나 그분은 반드시 선과 악을 구별하시고 우리가 당하는 고난, 억울함을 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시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히브리서 7장 24절 25절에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로마서 8장 34절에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그분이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우리의 고난의 문제를 해결하실 것을 믿으시고 소망 중에 여러분 잘 견디시고 일어서서 주님을 찬양하며 믿음으로 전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 정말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되고 탄식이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을 소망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서 우리의 문제를 아뢰게 해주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하나님을 믿고 주님 앞에 토로하고 믿음으로 나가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